자, 공사 현장 이야기입니다. 10월인데도 매우 쌀쌀한 날씨에 집에서 5분밖에 안 걸리는 편의점을 가기 위해 목도리에 패딩까지 입고 나왔다. 편의점을 가려면 근처의 건물을 허물고 새로 건축을 하고 있는 공사 현장을 지나야 했는데, 이 건물을 허물게 된 이유가 귀신이 나온다는 헛소문이 나돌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건물 3층에 학원이 하나 있었는데 거기서 여학생 한 명이 자살을 했었다. 그 이후로 죽은 여학생을 봤다는 학생이 하나 둘씩 생기기 시작했다. 소문은 삽시간에 퍼졌고 학원을 그만두는 학생이 하나 둘씩 늘어났고 결국은 학원은 문을 닫게 되었다. 그렇게 건물에 살던 사람들, 건물주까지 모두 도망가듯 이사를 가버렸고 건물은 폐허가 되어버렸다. 아무튼 이러한 사정 때문에 건물을 허물고 재건축이 시작된 것이다. 솔직히 이곳을 지날 때마다 상당히 기분이 꺼림직하다. 이런저런 생각을 하면서 걷다가 난 편의점에 도착했고 담배와 적당한 먹거리 등을 사고 나왔다. 그리고 다시 집을 가기 위해 공사 현장 쪽으로 가고 있는데 거기에 웬 여자가 공사 현장 앞에서 쭈그리고 앉아 있었다. 난 그것을 보며 상당히 의아해하며 무시하고 걸어가려고 했다. 근데 그 여자가 소름이 끼치도록 무서운 눈빛을 하며 날 쳐다보고 있었다. 기분이 나빠진 난 여자에게 물었다. 저기요, 절 왜 그런 눈으로 쳐다봐요? 여잔 대답이 없었다. 그저 계속 쳐다볼 뿐이었다. 아니, 절 왜 그런 눈으로 쳐다보시냐니까요? 이봐요. 뭐야? 기분 나쁜 여자 다 보겠네, 진짜. 그렇게 말을 마치고 다시 돌아서려는데 갑자기 뒤에서 쾅!
아이, 놀래라. 뭐야? 뒤를 돌아보자마자 난 다리에 힘이 풀렸다. 소리의 원인은 쇠파이프였다. 난 바로 공사 현장을 천천히 위로 훑기 시작했다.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공사 현장 옥상에 누군가 있었다. 공사를 하고 있는 사람인 줄 알았지만 이내 아니라는 걸 확신했다. 공사를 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조심해! 라든지 괜찮냐고 물었을 텐데 그 사람은 아무 말 없이 날 그저 쳐다보고 있을 뿐이었다. 아, 진짜 뭐야 도대체. 잠깐만. 정신을 차리고 보니 아까 날 쳐다보고 있던 여자가 없었다. 10초도 안 되는 그 짧은 시간에 여자가 사라졌다는 게 믿기지가 않았다. 하지만 여자가 사라진 것보다 일단 옥상에 있는 사람이 누군지부터 확인하고 싶어졌고 바로 공사 현장 안으로 들어가 난 옥상으로 올라갔다. 이윽고 옥상이 있는 층에 도착한 후 문을 열려고 문고리를 돌렸지만 문은 열리지가 않았다. 화가 잔뜩 난 난 문고리를 부수기 위해 주변을 살피다가 파이프 하나를 발견했고 문고리를 부수고 문을 열었다. 그리고 그 안엔 역시나 사람이 있었다. 하, 참. 이봐요. 사람이 죽을 뻔했는데 그렇게 쳐다보기만 하면 됩니까? 아따. 뭐라고요? 아따. 뭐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전혀 알아들을 수가 없었다. 그래서 난 가까이 갔다. 저기요, 방금 뭐라고 했어요? 그리고 내 질문에 그의 말. 아깝다! 라고 한 후 그 사람은 뛰어내렸다. 너무 놀란 난 바로 밑을 쳐다봤는데 밑엔 사람이 뛰어내린 흔적이 없었다. 그 죽은 여학생의 소문은 사실이었던 것일까?
끝이다. 자, 공사 현장 이야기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